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정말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붙잡혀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확한 언약 붙잡고 올바른 기도가 확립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중요한 것을 본 사람들입니다. 본문은 신명기 4장 1절에서 8절입니다. 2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40년간 광야에 묶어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애굽의 종으로 살면서 노예 체질이 각인된 이스라엘 백성이 오직 복음을 통해 해방받고 확실한 말씀의 증거를 붙잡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성숙한 믿음의 자세로 말씀의 증거를 붙잡아야 합니다. 어떤 증거일까요? 1번 하나님의 역사를 각인시켜라. 믿음을 심으면 믿음이 자라고 불신앙을 심으면 불신앙이 자랍니다. 같은 원리로 응답은 각인된 대로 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사탄과 재앙, 지옥의 배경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각인해야 합니다. 2번 체험한 말씀을 뿌리내리고 체질화시켜라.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말씀을 체험해 왔습니다. 체험한 말씀을 증거로 붙잡고 뿌리내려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체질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각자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날을 위해 언약을 내 것으로 만들고 인생의 막힌 부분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우리는 위기에 빠지기도 하고 사람들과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그때 흔들리지 말고 오직 여호와께 붙어 있으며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100년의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깊은 질문은 육신적 신앙입니다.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리고 누가 봐도 유익한 것을 얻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다 라고 간증하며 기뻐합니다. 반면 문제나 위기가 오면 하나님께서 왜 내게만 응답하지 않으시지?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낙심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은 이런 신앙을 어린아이같이 성숙하지 못한 육신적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욥을 봅시다. 그는 모든 재산과 사람을 잃고 병을 얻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뜻이 일정하시니 절대 변치 않으신다. 욥의 고백은 사탄이 무릎 꿇을 정도였습니다. 신앙의 좌표에서 볼 때 나는 어린아이 쪽에 가깝나요? 아니면 욥 쪽에 가깝나요? 나의 신앙 점검을 통해 불신앙을 회복하고 언약을 다시 붙잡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내가 정말 언약이 제대로, 정확한 언약이 나에게 제대로 확립되어야 내가 진짜 올바른 기도가 나오겠구나. 그래서 강단 말씀, 이 말씀의 흐름이 진짜 중요하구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올바른 말씀이 나에게 각인되고 체질되어야 되고 뿌리내려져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게 된 게 목사님께서 메시지에서 정확한 언약을 잡은 한 명이면 모든 현장을 살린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말씀을 제대로 붙잡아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 가지고 삼저주를 해결할 구원의 그 말씀을 각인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말씀, 그 역사를 뿌리내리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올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드는 체질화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백년 응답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갈등과 위기에 흔들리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의 축복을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메시지를 들으면서 내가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자녀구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 오후 예배 메시지랑 강단과도 많이 연결이 된다고 생각이 돼서 좀 더 마음에 와닿던 것 같습니다. 오후 예배 때 말씀의 흐름을 정확히 보라고 하셨거든요. 올바른 기도에 대해 말씀을 해주시면서 한나가 그전에는 육신적인 기도만 했는데 이제 그 재앙의 이유를 보게 된 거죠. 그 이후에 정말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그 말씀의 흐름 따라 하나님이 왜 이 재앙을 주셨는지, 왜 이 위기에, 왜 지금 나에게 이런 문제를 주셨는지를 깨닫게 되니까, 그 이유를 깨닫게 되니까 하나님의 일이 보이게 되면서 이제는 그냥 자기가 아이가 없어서 아이를 달라 이런 기도가 아닌 정말 영적인 지도자, 그 나실인을 주옵소서라는 기도로 바뀐 것처럼 정말 올바른 우리가 교회 축복 속에서 정확한 말씀 붙잡고 언약 붙잡고 말씀의 흐름 타야겠다. 그 속에서 올바른 기도를 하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누리면서 현장에서 그 빛을 비춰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실 텐데요. 정말 정확한 언약 붙잡고 올바른 기도 속에서 보좌와 시공간 초월, 237의 빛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시작이 되길 기도합니다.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